삼백 년 역사의 가문의 대를 너가 끊을 셈인 거냐? 넌 왜 결혼을 안 한단 거야? 결혼 안 해도 좋으니까 애라도 하나 데리고 와.
아버지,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.
하나님 부처님 자비를 베푸셔서 손주 하나만 뚝딱 보내주소서.
그때 팔을 다친 한 꼬마가 회장님 품에 안기고 아들을 똑 닮은 외모에 놀랍니다.
아니 너는 누구니? 우리 아들 어릴 때 빼다 박았네. 하늘이시여 자비를 베푸셨나이까?
할아버지 실례 많았습니다.
손주 어디 가니? 당장 저 꼬마애 잡아와.
아버지, 그건 납치잖아요. 집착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내 놈 행실을 봤을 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.
회장님은 아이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진행합니다.
마침 병원에 왔으니 바로 해보자.
아버지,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
검사 결과 나왔습니다.
결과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친자일치.
정말 내 아들이라고? 그러면 칠 년 전 그날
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 네 아들? 내 손주야.
회장님은 다리가 나와버리고
드디어 손주를 얻었어. 당장 아이를 찾아.
남자들이 아이를 찾기 바쁘고 아이 엄마는 다친 아들 병원비를 걱정합니다.
진료가 뭐 이렇게 오래 걸려?
치료비랑 합의금 다 해서 오백만 원만 주세요.
오백만 원? 미쳤어? 내 차값이 얼만 줄은 알아?
당신 뺑소니잖아요. 고소 안 하는 걸 다행으로 알아요. 우리 아들 팔이 부러졌어요.
오백만 원? 니들 줄 돈 있으면 가방 하나 더 사겠어. 이 모자 사기단 꺼져.
당신 고소할 거야.
엄마, 우리 이제 뭐해?
아들 엄마 취직하면 맛있는 거 먹자.
우리 회사 비서직 지원하신 거 맞죠? 인턴 기간부터 잘 해보세요. 부장님, 비서팀 신입입니다.
여기서 또 만나네?
세상 좁네. 아들 치료가 먼저야. 부장님 잘 부탁드립니다.
됐어. 출근 첫날 초고속 해고야.
대표님 출근하십니다.
이 사람이 대표, 그때 그 사람이잖아.
여자는 칠 년 전 갑작스러운 인연을 맺었던 남자 얼굴을 기억합니다.
이 여자는 그때 그 여자 맞나? 무슨 일이죠?
대표님 별거 아니에요. 비서팀 신입인데 애도 있고 경단녀라 바로 잘랐어요.
애가 있다고요? 몇 살이죠?
여섯 살이요.
좋아요. 오늘부터 일하세요.
한편 대표는 여자에게 배려를 가장해 아이를 회사에 데리고 오도록 합니다.
아들 엄마 일하고 올 테니까 만화 보고 있어.
엄마 걱정 마요. 잘 놀고 있을게요.
자기야, 아들 너무 귀여운데 이거 망고 좀 줘도 돼?
고마운데 망고 알러지가 있어. 미안.
그럼 냉장고에 딸기 케이크라도 좀 줄까?
그래, 고마워.
이 대화를 듣던 부장은 딸기 케이크에 망고를 몰래 넣고
엄마 나 이상해.
무슨 일이야? 너 혹시 망고 먹었니?
아니, 딸기 케이크 먹었는데.
신입 개념 밥 말아 먹었어? 애는 집에 가서 봐.
죄송해요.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.
그게 죄송한 태도야. 아빠 없는 애라 예의가 없군.
말씀이 심하시네요.
이력서 보니까 결혼도 안 했던데 사생아야?
애 앞에서 입 조심하시죠.
우리 엄마 그만 괴롭혀요.
이 버르장머리 없는 꼬마 예의를 가르쳐 주겠어.
여자는 아이를 끌고 가고 캄캄한 창고에 가둡니다.
우리 아들한테 뭐 하는 짓이야. 당장 아들 꺼내줘.
뭐 그렇게 유난이야. 아빠 없는 애라 어차피 맨날 혼자 있잖아.
미혼모 주제에 얼굴만 믿고 설치다니.
당장 애 데리고 꺼져.
그만둬, 내 아들.
그때 대표가 나타나고
대표님 아들 좀 꺼내주세요. 당신 아들이에요.
대표는 문을 부수고 아들을 구합니다. 이제부터 대표가 참교육 시작하겠네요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